안녕하세요 여러분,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쟁이와 장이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쟁이와 장이는 사실 혼자 쓰이는 말은 아니고요. 다른 말에 붙어서 사용되는 말인데 이런 것들을 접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접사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발음은 접사라고 하지만 글로 쓸 때는 접사라고 쓰는 거예요. 이 접사는 혼자 쓰이지 않는 말이고 다른 말의 어근이나 단어에 붙여서 새로운 의미를 부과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접사가 앞에 쓰이면 접두사라고 해요. 이 접두사는 두는 머리라는 뜻입니다. 머리 두자를 써서 앞에 붙으면 접두사, 뒤에 붙으면 꼬리라는 뜻의 꼬리 미자를 써서, 제가 말하고 글하고 헷갈려가지고 글씨를 자꾸 틀리네요. 앞에 붙으면 머리 두자를 써서 접두사, 뒤에 붙으면 꼬리 미자를 써서 접미사라고 해요. 그래서 빨갛다를 강조하기 위해서 새빨갛다라고 말할 때 이 새가 바로 접두사에 해당하는 거죠. 손인데 그냥 손이 아니라 맨손, 장갑을 끼지 않은, 아무것도 칠하지 않은 또는 치장을 하지 않은 이럴 때 맨손, 요럴 때의 맨, 또는 고추지만 덜 익은 고추라는 뜻의 풋, 또는 겨울인데 겨울 중에서 가장 추운 겨울의 한가운데 이럴 때 한, 이런 것들이 빨갛다, 손, 고추, 겨울 이런 말에 앞에 붙어서 의미를 강조하거나 새로운 의미를 덧붙여주는 역할을 하지요. 이런 것들을 가리켜서 접두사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덮다라는 말 어근에 개라는 명사형 접미사가 붙어서 덮개라는 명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가리켜서 우리는 뒤에 붙었기 때문에 접미사라고 얘기하죠. 지우다라는 말에 개가 붙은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우다 동사에 개가 붙어서 명사가 됐죠. 명사와 접미사라고 얘기해요. 대장장이, 개구쟁이 이런 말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제가 설명드릴 접사는 바로 이 장이와 쟁이 두 가지를 어떻게 구별하느냐. 같은 접미사인데 의미가 달라서 이 두 개의 말을 구별해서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를 중점적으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장이는 기술을 가진 사람에게 붙여주는 말이에요. 대장장이, 이 대장장이는 쇠붙이를 불에 달궈서 그걸로 농기구를 만들거나 칼을 만들거나 하는 그런 기술을 가진 사람이죠.
또 도배장이는 우리 집을 지으면 집 안쪽에 종이를 붙이잖아요. 벽에. 그걸 도배라고 하는데 그 도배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도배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사람, 그런 사람을 도배장이라고 얘기하고, 땜장이는 요즘은 별로 없어요. 예전에 있었는데 물건을 사용하다 구멍이 났을 때 그것을 떼워주는 사람, 구멍을 막아주는 사람, 그것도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땜장이라고 얘기하죠. 미장이는 이것도 건축 기술인데요. 벽을 울퉁불퉁하지 않게 잘 바를 수 있는 기술이에요. 그 기술을 가진 사람을 미장이라고 얘기합니다. 옹기장이는, 옹기는 항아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항아리를 만들 수 있는 사람, 항아리 만드는 기술을 가진 사람, 이런 사람들을 옹기장이라고 얘기하고, 칠장이는 페인트 칠을 잘 할 수 있는, 페인트 칠하는 기술이 있는 사람. 그래서 장이라는 말은 모두 어떤 기술을 가진 사람을 가리키는 말일 때 장이라는 말을 쓰지요. 쟁이는 기술과 상관이 없어요. 어떤 속성, 습관, 버릇, 반복되는 행위 이런 걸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붙이는 말이에요. 멋쟁이, 방귀쟁이, 변덕쟁이, 빚쟁이, 수다쟁이, 심술쟁이, 욕심쟁이, 욕쟁이, 허풍쟁이 전부 기술과는 상관없이 그 사람이 자주 하는 행위 또는 특성 뭐 이런 것들을 강조하기 위해서 붙이는 말인 거죠. 그래서 기술과 상관없으면 쟁이를 붙이는 게 맞아요. 기술자에게만 장이를 붙인다. 또는 쟁이라는 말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낮추어 부르는 말로도 사용이 됐어요. 우리는 이제 이런 말은 사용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작가를 글쟁이라고 하거나 지금은 이제 파트너를 찾아주는 일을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지금은 이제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그런 전문가적인 사람들이지만 옛날에는 중매를 하는 사람으로서 중매쟁이 또는 뚜쟁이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만날 수 있게 소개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 예전엔 그걸 직업으로 생각하지 않았고 뭐 아는 사람을 소개해주는 뭐 이런 정도로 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또 뭐 높이 평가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또는 월급 받아 생활하는 사람을 월급쟁이 또는 봉급쟁이라는 말을 썼고, 또 점쳐주는 운명, 사주 막 이런 거 봐주는 사람도 점쟁이 이런 말 쓰는데 이거는 다른 사람을 낮추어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 게 좋겠지요. 예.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떤 속성을 많이 가진 사람으로서의 의미로 쟁이를 기억하려고 합니다.
자, 정리를 다시 하자면 장이는 기술을 가진 사람, 쟁이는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래서 간판 만드는 기술이 있는 사람 간판장이, 양복 만드는 기술 있는 사람 양복장이, 옹기, 항아리 만드는 기술자 옹기장이, 페인트 칠하는 기술자 칠장이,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쟁이는 겁쟁이, 고집쟁이, 떼쟁이, 그림쟁이. 이거 그림쟁이 쓰지 말자고 했죠? 화가를 낮추어 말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어떤 속성을 나타내는 의미로 쟁이를 사용합니다. 자, 기억하세요. 기술이 있는 사람만 장이, 그 외의 것들은 모두 쟁이. 기술, 장이. 요것만 기억하시면 이제 헷갈리지 않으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어떤 말이 맞을지 여러분들께서 한번 찾아보세요. 저는 잠깐 기다렸다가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셨어요? 이제 저하고 같이 해보실까요? 자, 개구장이가 맞을까요? 개구쟁이가 맞을까요? 장난꾸러기에게 하는 말이잖아요. 기술하고 상관없어요. 개구쟁이. 도배는 기술이잖아요. 그러니까 도배장이가 맞겠죠. 대장장이도 대장간에서 일하는 기술자니까 대장장이가 맞아요. 변덕을 부리는 건 기술과 상관없어요. 심술쟁이죠. 그래서 변덕쟁이라고 해야 합니다. 기술이 있는 사람에게만 장이를 붙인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네. 오늘은 장이와 쟁이를 구별했습니다. 장이는 기술을 가진 사람, 쟁이는 어떤 속성을 가진 사람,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이것도 번거로워. 그러면 기술은 장이, 요것만 기억하셔도 틀리지 않고 한국어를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쟁이와 장이를 구별해 봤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에게 헷갈리는 한국어를 설명드릴 테니까 궁금하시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뵐게요, 여러분. 안녕.